안녕하세요, 여러분. BMW 팬 여러분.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. 바로 이천이십육 BMW X 세븐에 대한 이야기예요. 이 거대한 럭셔리 에스유브이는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 모델 중 하나로 가족 여행부터 고성능 드라이빙까지 모든 것을 만족시켜주는 완벽한 차량이죠. 이천이십육 모델은 이전 세대의 마무리 단계로 미세한 업데이트를 통해 더 세련되고 편안한 주행을 약속합니다. 제가 오늘 이 스크립트를 통해 엑스 세븐의 디자인, 엔진 스펙, 인테리어, 안전 기능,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먼저 이천이십육 BMW X 세븐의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보죠. BMW 엑스 세븐은 처음 출시된 이래로 그 독특한 kidney 그릴로 유명했는데요. 이천이십육 모델에서도 이 아이코닉한 전면 그릴이 유지되면서도 약간의 세련된 터치를 더했습니다. 전체적으로는 박스형의 대형 SUV 스타일로 길이는 약 오 점 일오 미터에 달해 거대한 존재감을 뽐내요. 전면에는 크리스탈 헤드라이트가 옵션으로 제공되어 밤길 주행 시 더 고급스러운 빛을 발산합니다. 휠은 기본 이십일 인치부터 최대 이십삼 인치까지 선택할 수 있는데 이 큰 휠은 차의 스포티한 이미지를 강조하지만 도로가 울퉁불퉁할 때는 승차감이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. 측면으로는 날카로운 라인과 크롬 트림이 돋보이며 후면은 새로운 배기 시스템과 약간 수정된 테일라이트로 마무리됩니다. 전체적으로는 극단적인 럭셔리라는 비엠더블유의 철학이 잘 드러나요. 만약 여러분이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에스나 아우디 큐 세븐 같은 경쟁 모델을 고려 중이라면 엑스 세븐의 이 과감한 디자인은 확실히 차별화 포인트가 될 거예요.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죠. 이천이십육 BMW 엑스 세븐은 두 가지 주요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. 기본 모델인 엑스디알아이브이 이사공 아이는 삼 점 영 리터 터보차저 인라인 마이너스 육 엔진 비오십팔을 탑재해 삼백칠십오 마력의 출력을 내요. 이 엔진은 부드럽고 반응이 빠르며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이 약 오 점 육 초 정도 걸립니다. 실제 테스트에서 시속 육십 마일, 약 시속 구십육 킬로미터까지 사 점 육 초 만에 도달했다고 하니 대형 에스유브이라기엔 놀라울 정도로 스포티하죠. 그리고 상위 모델인 엠육십아이는 사 점 사 리터 twin turbo 브이에잇 엔진 에스 육십팔을 사용해 오백이십삼 마력을 발휘합니다. 이 녀석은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 사 점 오 초로 정말 로켓 같은 가속감을 줘요. 모든 모델의 스리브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눈길이나 비길에서도 안정적인 traction을 제공합니다. 변속기는 팔 단 자동으로 paddle shifter를 통해 수동 모드도 즐길 수 있어요. 연비는 이피에이 기준으로 엑스디알아이브이 이사공 아이가 도심 십육 엠피지, 고속도로 이십일 엠피지 정도 예상되며 엠육십아이는 그보다 조금 낮아요.
게다가 최대 견인력은 칠천오백 파운드, 약 삼천사백 킬로그램로 보트나 트레일러를 끌 때도 문제없습니다. 만약 여러분이 고속도로에서 여유롭게 cruising하거나 산길을 오르는 오프로드 주행을 좋아한다면 이 엔진 라인업은 딱 맞아요. 이제 인테리어로 들어가 보죠. 이천이십육 BMW X seven 의 실내는 진정한 럭셔리의 정수예요. 칠 인승 시트 구성으로 세 번째 row도 성인 한 명이 앉을 수 있을 만큼 넓어요. 하지만 화물 공간은 약간 아쉬운 편으로 세 번째 row를 접었을 때 사십팔 점 육 세제곱피트 정도 됩니다. 시트는 센사핀, 센사핀 가죽으로 가죽 같은 고급스러운 느낌과 부드러운 터치를 제공하죠. 대시보드는 BMW 의 curved 디스플레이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터치스크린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요. 이 디스플레이는 BMW 운영 시스템 팔 점 오를 구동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. 음성인식, 위파이 핫스팟, 무선 충전 패드, 위성 라디오, 내비게이션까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요. 오디오 시스템은 십 스피커 기본이지만 옵션으로 하만 카돈이나 바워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을 추가할 수 있어 콘서트 홀 같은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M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하면 M 스티어링 휠과 aerodynamic kit가 더해져 스포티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. 지속 가능한 소재를 사용한 옵션도 있어서 환경을 생각하는 현대적인 운전자들에게 매력적일 거예요. 가족과 함께 장거리 여행을 갈 때 이 넓고 편안한 공간은 정말 최고예요. 안전 기능은 이천이십육 X seven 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. 기본으로 Active Driving Assistant가 포함되어 있어 전방 충돌 경고, 도시 충돌 완화, 차선 이탈 경고, blind spot detection 등을 제공하죠. 보행자 및 자전거 감지, traffic sign 인식, safe exit warning, 주차 센서도 표준입니다. 옵션으로 Driving Assistance Professional 패키지를 추가하면 시속 팔십오 마일, 약 시속 백삼십칠 킬로미터까지 핸즈프리 주행이 가능해요. 이 기능은 고속도로에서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Active Lane Change로 자동 차선 변경까지 지원합니다. 에어 서스펜션은 팔십 밀리미터 높이 조절이 가능해 오프로드나 눈길에서 안정성을 높여줍니다. 비엠더블유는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며 이천이십육 엑스 세븐도 그 전통을 이어가요. 만약 여러분이 아이들과 함께 타는 차라면 이 안전 시스템들 덕분에 마음이 훨씬 편안할 거예요. 가격과 구매 팁도 간단히 말씀드릴게요. 이천이십육 BMW X seven 엑스디알아이브이 이사공 아이 의 시작 가격은 약 팔만 오천 달러, 한화 약 일억 일천만 원 부터 엠 육십 아이는 십일만 삼천구백 달러, 약 일억 오천만 원 정도예요.
에이엘피아이엔에이 엑스비 세븐 같은 고성능 버전은 더 비싸서 십오만 달러를 넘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이전 모델 대비 약간의 인상분이 있지만 새로운 기능 추가를 고려하면 합리적이에요. 보증은 사 년, 오만 마일로 안정적입니다. 구매 시 M 스포츠 패키지나 프로페셔널 패키지를 고려해보세요. 한국 시장에서는 수입 가격이 더 높을 수 있으니 공식 딜러에서 확인하는 게 좋겠어요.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BMW 엑스 세븐은 첫 세대의 마지막 모델로서 이천이십칠 년에 완전한 신형 코드 지 육십칠이 출시될 예정이에요. 그 신형은 전기 버전 아이엑스 세븐도 포함될 거라 기대되지만 지금 이천이십육 모델은 여전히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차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비엠더블유의 궁극의 driving machine 정신을 대형으로 구현한 작품이에요. 만약 여러분이 럭셔리와 성능을 동시에 원한다면 반드시 테스트 드라이브를 해보세요. 오늘 영상 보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 공유해주세요. BMW X 세븐 진짜 매력적이지 않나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